안녕하세요. 어, 일산 동구 장항동 호수마을 이 단지 현대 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가본 지는 꽤 됐는데요. 그동안 거래량과 가격 변화 한번 살펴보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가 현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현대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주변에 호수초등학교와 또 이 마두역 오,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백신중학교, 또 백신고등학교와 백석중학교를, 어, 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현대아파트에서 호수공원도 바로 접근이 쉬워서 상당히 위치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이 마두역도 오, 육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이 GTX가 이천이십팔 년도 전년 전체적으로, 어, 개통이 된다라 그러면 마두역에서, 어, 이 대곡역까지 가셔서, 어, 환승을 해서 활용할 수가 있죠. 그러면 아마도 많은 변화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사 년도 입주를 했고요. 총 천백사십사 세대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구백이십오 대, 세대당 영 점 팔일 대, 용적률은 백팔십삼 퍼센트 적용이 됐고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삼입니다. 아, 이것도 지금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삼 년 기점으로 해서, 어, 일직선으로 쫙 선을 그어보시면, 어, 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 가격 조정을 좀 받았죠. 이십 년도하고. 그 다음 이십 년도 이 분기부터는 상승세로 해줘서 이십이 년까지는 큰 편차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현 시점에서 가격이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십사 년도부터 보시면 우상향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년도에 스물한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 삼억 사천, 최저가가 이억 칠천, 이십 년도 마흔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 사억 오천, 최저가가 이억 구천, 이십일 년도에는 스물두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삼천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저가는 사억. 이십이 년도 열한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오천, 최저가가 사억 구천, 이십삼 년도 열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팔천칠백, 최저가가 삼억 팔천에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구천에 됐고요. 이십오 년도 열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삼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팔천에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가 사억, 전세는 삼억에 나와 있습니다.
전용면적 칠십 점 일사입니다. 십구 년도에 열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삼천육백, 최저가가 삼억 육천백오십에 됐네요. 이십 년도 사십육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이천, 최저가가 삼억 오천오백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스물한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사천, 최저가가 오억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육억 삼천, 최저가가 사억 팔천칠백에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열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칠천오백, 최저가가 오억 천백에 됐고요. 이십사 년도 스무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사천, 최저가가 사억 칠천오백, 이십오 년도 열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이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오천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가 오억 이천, 전세는 삼억 삼천. 이 평형대도 보시면 이십 년도 가격까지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최고가는 이십일 년도에 육억 사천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일입니다. 십구 년도에 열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이천삼백, 최저가가 사억 사천. 이십 년도 스물아홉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오천, 최저가가 사억 오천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여덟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칠억 구천, 최저가가 육억 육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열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팔억, 최저가는 사억 칠천오백 직거래로 거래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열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육천, 최저가가 육억 천에 됐고요. 이십사 년도 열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팔천, 최저가가 오억 구천삼백에 됐습니다. 이십오 년도에는 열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육억 사천, 최저가가 오억 오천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가 오억 팔천, 전세는 사억 삼천. 이 평형대는 이십 년도 최고가가 육억 오천이었고요. 현재 매물가가 오억 팔천입니다. 어, 그리고 최저가는 이십 년도 사억 오천입니다. 이거를 보시면 가격 편차가 좀 많이 일어나죠. 이억 정도 납니다. 그래서 이십 년도 이 분기부터 여기는 가격 상승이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억 팔천이면, 어, 이 분, 이십 년도 한 삼 분기 가격 정도 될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호수마을 이 단지 현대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여기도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지만 다른 단지보다는 가격 편차가 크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우리가, 어, 현 시점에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